한 근이면 몇 마리 정도 나와요?
안녕하세요. 농수산민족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수산시장에서 활어를 구매하실 때 물 무게랑 같이 넣어서 판매하는 물치기 속임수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물치기뿐만 아니라 다른 속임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실까요? 이건 사실 속임수라고 보다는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활용 가능한 도량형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입니다. 바로 한 근이 얼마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제 인천종합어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날이 선선해지고 가을이 되기 시작하면서 새우와 전어 그리고 꽃게가 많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중 유독 눈에 띄는 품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죽은 새우 곧 사새우였는데요. 이날 사새우는 인천종합어시장에서 대체적으로 한 근에 8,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대부분 품목들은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가 되는데 유독 죽은 사새우만 근으로 판매가 될까요? 살아있을 때는 킬로그램이었다가 죽으면 근이 되는 재미있는 판매 방식입니다. 분명히 경매장에서나 도매로 유통될 때도 킬로그램으로 유통되는데 말이죠. 그렇다면 과연 한 근은 몇 그램일까요? 디지털 조선일보의 한 기사에 따르면 한 근의 기준을 고기는 600g, 채소 및 과일의 경우 400g 정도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현대의 그램 수와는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 근사치입니다. 인터넷으로 자료 조사를 해보니 고춧가루를 판매하는 한 업체에서 다른 업체는 한 근을 500g으로 설정했지만 자신은 600g으로 설정하고 판매한다라고 상품을 안내했습니다. 즉, 한 근이라는 단위를 쓰는 모든 업종에서 생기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인 입장에서 굳이 속이려는 의도가 없다 하더라도 상인과 손님 사이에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수산시장도 예외가 아닙니다. 실제로 상인마다 상황에 따라 품목에 따라 자율적으로 한 근의 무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비자 입장에서 상인에게 물어보지 않는 이상 한 근에 몇 그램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램 수를 알아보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어제 인천종합어시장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게들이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가게는 이러한 오해를 없애도록 한 근에 400g으로 분명하게 표기를 해두었습니다. 이런 가게는 문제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가게들은 다릅니다. 제가 영상에 담지 못했는데 한 근에 몇 그램이에요 하고 여쭤보니 500g 조금 더 주신다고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실례를 들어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게는 한 근에 7,000원에 새우를 판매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16,000원인지 18,000원인지로 표기를 해두셨습니다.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한 근에 600g이라고 하면 7,000원에 파는 새우는 100g당 약 1,160원이 됩니다. 100g에 1,160원이 되는 새우를 1kg로 계산하면 11,600에서 12,000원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16,000원에서 18,000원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럼 계산이 안 맞습니다.
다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이 가게는 한 근을 400g으로 정한 것은 아닐까 하고 말이죠. 그럼 한 근에 7,000원인 사새우는 100g당 1,750원이 됩니다. 그럼 이것을 근거로 1kg으로 계산하면 17,500원이 됩니다. 그럼 16,000원에서 18,000원 사이로 판매 표기하는 게 말이 됩니다. 그럼 이 가게는 한 근을 400g으로 정하고 판매하는 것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조선일보 기사에 근거하면 채소 및 과일의 한 근 기준으로 판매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수산시장에서는 한 근을 400g으로 인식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들쑥날쑥한 한 근에 대한 문제 때문인지 정확하게 한 근에 몇 그램이다 하고 표기를 해두시거나 아예 그램으로 표기하는 가게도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태도 제각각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어떤 가게는 수입 냉동새우를 잘 녹여서 국산 활새우가 죽은 것처럼 판매하고 계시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고 구매를 하시면 더 맛있고 즐거운 수산물 소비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새우를 저렴하게 잘 구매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일 좋은 것은 활새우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 말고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죽은 지 얼마 안 된 새우를 구매하시는 겁니다. 활새우를 비싼 돈을 주고 사가지고 가는 길에 내가 죽이는 것이나 다른 사람이 죽인 것이나 가해의 주체가 누구이냐 하는 차이만 있을 뿐 죽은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죽은 새우는 그날 어떻게든 팔아내야 하기 때문에 말만 잘하시면 혹은 2kg을 사신다거나 죽은 활새우를 몽땅 구매하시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죽은 새우를 구매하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활새우에 비해 거의 반값입니다. 또한 방금 죽은 새우를 얼음으로 보관만 잘해서 가지고 가면 반나절 정도는 활새우가 가진 신선한 맛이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간혹 냉동새우를 슬쩍 국산 사새우처럼 판매하는 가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원산지 표기를 해놓는 곳은 양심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슬쩍 녹여놓고 국산 새우처럼 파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냉동새우도 맛이 좋습니다. 그러나 냉동새우의 경우 한 번도 얼리지 않았던 새우에 비하면 퍽퍽한 식감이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죽은 지 얼마 안 된 국산 새우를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아예 냉동 보관이 잘 되어 있는 냉동새우를 팩채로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잘 고르는 법 두 번째입니다. 색을 보고 선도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소래포구에 방문했을 때 이전에 영상에도 올렸지만 한번 녹았다가 다시 얼린 새우를 저렴하게 주는 듯 판매를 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새우나 오징어는 열에 취약해서 상온에 조금만 두어도 색이 원래 색에서 분홍빛으로 금방 변색됩니다. 특히나 냉동 중에 녹았다가 다시 언 것은 색도 검게 변하고 생물 표면이 가지고 있는 반짝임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변색은 먹을 때 아무 문제는 없지만 굳이 제값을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생물인지 냉동인지 물어보시고 확인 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결론은 상인들이 정확한 표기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새우 국산 죽은 거죠?
그러나 강제적으로 하지 않는 이상 하루아침에 한 근에 대한 표기를 바꾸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허점을 악용하는 일부 상인들로 인해 정직하게 장사하시는 상인들과 수산시장의 신뢰도가 떨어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근에 400g?
간단하게 오늘 인천종합어시장 품목당 시세를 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00g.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농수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 밴드에서 농수산민족 검색 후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5,000원, 요거 3만 원 하나 드시고, 요거는
이건 얼마예요?
요거는 한 마리에 2만 원이고요.
한 마리 2만 원.
예, 세 마리에 5만 원.
세 마리 5만 원.
계시거든요.
얼마예요, 오징어?